찬송가 사백이십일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이십일 장 찬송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시야가 왕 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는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찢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사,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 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아멘.
아, 여러분, 우리는 어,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제 만나는 게 좋을까? 어, 어릴 때 만날수록 어, 더 중요합니다. 어릴 때 만나서 믿음으로 어, 바르게 시작하게 되면 그의 인생이 정말 멋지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역대하 삼십사 장과 삼십오 장은 유다의 십육 대 왕인 요시야의 행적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그의 아버지 아몬과 또 할아버지 므낫세가 행한 모든 우상숭배와 악한 것들을 척결하고 다시금 신앙을 회복하려고 했었던 아주 경건하고 선한 왕이었습니다. 어디서든지 지도자의 역할은 참 중요한데 특히 왕이라고 하는 국가 지도자의 역할은 국가에서 더더욱 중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왕기서, 역대기서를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왕 하나가 어떤 사람이 세워지느냐에 따라서 그 국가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왕 한 사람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면 그것은 왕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적인 문제고 또 국민들 전체가 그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신앙의 개혁을 꾀하였던 왕이 바로 요시야 왕입니다. 그는 유다의 선정을 베푼 믿음으로 올바르게 산 선한 왕 중에 마지막 왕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제 요시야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봅니다. 먼저 일 절을 보면은요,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랬습니다. 자, 요시야는 개혁을 단행했던 역대 왕들 중에서 가장 철저하고 가장 완벽한 종교 개혁을 어, 이루었던 왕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 보면 어, 북왕국이 멸망한 이후에 북이스라엘의 베델에 있던 우상의 제단까지 다 헐어버리게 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왕국 유다에 있었던 우상숭배하는 걸 척결하고 북이스라엘에게 남아있는 것까지 다 청결, 척결하고 난 요시야는 이제 성전을 수리하고 유월절을 다시 지키게 합니다. 성전을 수리하던 중에 율법책을 발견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요시야는 타락으로 망해가는 남왕국 유다가 멸망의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도록 잠시나마 그 끈을 붙잡고 신앙으로 회복하려고 애썼던 왕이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의 행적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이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또 다윗의 길로 걸으며 어, 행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했다. 그래서 유다의 이제 왕들에 대한 평가들이 계속 나오게 되는데, 그들 중에 정직하게 행한 왕으로 평가된 왕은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아마스, 아사랴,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 이렇게 총 여덟 명에 불과합니다. 자, 그리고 이 중에 다윗의 길로 행했다는 평가를 받은 왕은 여호사밧과 히스기야 그리고 요시야, 이렇게 세 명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라는 평가를 받은 왕은 요시야 한 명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시야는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왕들 중에 가장 완벽하게 종교개혁을 일으켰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았던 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 절에 보면 아직 어릴 때이기는 하지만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 그럽니다. 여덟 살에 왕이 됐다 그랬죠. 아버지 아몬이 어, 이제 반란군에 의해서 일찍 죽게 되면서 여덟 살에 왕이 되었고 팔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을 찾았다. 그러니까 열여섯 살 때부터 진짜 하나님을 찾았다는 겁니다. 이때부터 요아스는 어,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어, 섬기기 시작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재위 십이 년, 여덟 살에 왕이 돼서 십이 년째니까 스무 살이죠. 어, 스무 살이 되던 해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아스의 종교개혁은 아주 철저하고 세밀한 부분까지 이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개혁을 이룬다거나 또 회개한다 그럴 때는요, 아예 미련을 두지 않도록 철저하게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악의 습관이나 또 악에 주는 이 달콤함의 맛을 본 사람들은 아무리 개혁을 하고 회개를 해도 또 한순간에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기가 쉬운 겁니다. 그러니까 뭐 꼭 적절한 비유는 아니지만, 그럼 담배를 끊는 게 어렵다고 그러잖아요. 담배를 기껏 끊어 놓아도 나중에 한순간에 에이 그러면서 한번 피우기 시작하면 또다시 중독이 되고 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로부터 회개한다 하는 것은 아예 미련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싹을 잘라버리고 철저하게 진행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 절 이하에 보면 요아스가 어떻게 얼마나 철저하게 했는가들이 나옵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봅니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요시야의 개혁은 눈에 보이는 우상들만 다 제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우상 숭배를 하게 만들었던 제사장들까지 온전히 처단을 합니다. 요시야는 우상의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정결하게 했다 그럽니다. 또 여기에 제사장들의 뼈를 불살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악한 일을 도모하고 주도하고 백성들에게 우상숭배에 빠지게 했던 그런 우상숭배의 제사장들, 이 우상숭배의 제사장들의 무덤까지 파헤쳐서 이 우상숭배의 제사장들의 뼈를 불살랐다는 거예요. 육 절에 보면 이러한 우상 척결 운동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에게도 그렇게 했다 그래요. 여러분, 여기 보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나오는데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는요, 북왕국 이스라엘의 중심지였습니다. 또 납달리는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시야의 개혁은 남왕국 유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 북이스라엘의 영토에까지 확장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칠 절에 보면 제단을 허물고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는데, 아, 지금 이 요아스 왕이 통치할 때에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한 상태였습니다. 아, 그런데 아, 앗수르가 쇠퇴하면서 거기까지 세밀하게 손을 끼치지 못했어요. 자, 그럴 때 이 요아스는 북이스라엘에까지 가서 그 땅에 만연해 있었던, 어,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척결하고, 어, 북이스라엘에도 종교개혁을, 개혁에 동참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요시야의 개혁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이게 종교개혁을 할 때 이때는 단호하게 철저하게 해야지, 적당히 하다 보면 나중에 다시 빌미가 되고 또 꼬투리가 되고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시야는 남왕국 유다에 있는 우상들만 없앤 게 아니고 교류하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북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우상들까지도 철저하게 척결해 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팔 절부터는 이제 개혁을 어, 진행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시야가 왕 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랬습니다. 아까 이제 삼 절에서 유다와 예루살렘 정결 작업이 제위 십이 년에 시작했다 그랬죠. 또 팔 절에 보면 제위 십팔 년에 이것을 마쳤다. 자, 그러니까 십이 년에 시작해서 십팔 년에 마쳤다 그러면 육 년에 걸쳐서 성전 정결 작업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이전에 아모, 아몬이나 므낫세 시절에 얼마나 우상 숭배가 심각했고 또 성전이 방치되어 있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회개에는 왕복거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금방 용서해 주시긴 하지만 죄로 인해서 흐트러지고 어지럽혔던 것들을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데에는 그만큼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요시야는 이렇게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방치되어 있던 성전을 수리하고 원래 모습으로 돌이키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서기관 사반과 성읍 행정관 책임자인 시장 마아세야 그리고 서기관 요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팔, 구 절에 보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주었다 그럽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 이십 세 이상이 되면 의무적으로 성전세를 바치게 했던 거죠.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부여되는 세금인데, 이렇게 성전세로 모아놓은 것, 이 헌금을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주면서 그것들로 인해서 이제 성전을 수리하도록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제사장 hil기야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의 손에 넘겼다. 그리고 그 돈이 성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서 성전을 수리하게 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요, 목수와 석공들을 사고 필요한 자재들을 구입해서 유다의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해서 들보를 만들게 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성전이 회파되고 그 상태로 방치되어 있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감독들도 그 일을 성실하게 감독했다 그럽니다. 여기에 보면 특별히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도 함께했다. 근데 이 구절만 보면 어, 정확히 의미를 알기는 어렵지만 악기를 담당하는 레위인들이 성전 보수 공사를 하는 중에 어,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린 것인지, 아니면 평소에는 악기를 연주하며 찬양하는 레위인들이었지만 성전 보수 공사를 할 때에는 여기에 함께 공사에 참여한 건지, 이게 뭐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개혁을 하고 성전을 보수하고 하는 일에 한 마음이 되어서 일이 진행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이런 개혁이 진행될 때 신앙도 함께 회복되는 것이죠. 오늘 이제 본문에 이제 요시야 왕이 등극을 해서 새롭게 시작된 내용을 보게 되는데, 그는 본의 아니게 일찍 여덟 살 때 왕위에 오르게 되었죠. 그런데 그가 유다 모든 역사 가운데 가장 선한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어릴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습관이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자녀들이 그냥 단순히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도록 신앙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또 그들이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신앙이 될 때까지 신앙에 뒷바라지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 요시야가 이렇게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는 아주 세밀하게 철저하게 심지어는 북이스라엘에게까지 가서 어, 개혁을 하듯이 어, 회개와 개혁은 미련이 남지 않도록 나중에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곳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철저하고 깨끗하게 회개하고 돌이켜야지, 뭔가 빌미를 남겨두게 되면 한순간의 결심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왕 역사 가운데 가장 선한 왕으로 평가받았던 이 요시야 왕의 모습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면서 우리도 인생 마지막에 이런 요시야 같은 왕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의 결심을 하고 그렇게 우리의 삶이 마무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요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는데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철저하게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던 왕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모르고 왕이 되었지만 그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을 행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렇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단순히 교회를 다닌다는 것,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만났는지 하나님을 찾는 자인지 이것까지 신경 쓰면서 스스로 신앙적으로 자립할 때까지 영적으로 뒷바라지하며 교육하고 양육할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철저하게 돌이켜서 다시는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우리의 모습을 늘 살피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코로나도 계속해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삶의 처소에서 우리를 힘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모든 일들 주님을 바라보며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부탁드리고 특별히 얼마 남지 않은 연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